자, 오늘 같이 하실 분들입니다. 너 재밌는 거 하고 있더라?
뭐요?
연애 상담?
근데 궁금해, 왜 이한영한테?
<laughs> 야, 여림아, 무슨 의도인지 내가 차근히 물어봐도 될까?
<laughs> 아니, 아니 왜? 어, 어?
십이 초 후.
자, 아무튼 오늘 해볼 게임 한번 더포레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이 파티 제목이 뭐냐면 짐승들의 모임이거든요.
사람들의 모임에 왜 제가 껴있어요?
넌 짐승보다 더하잖아.
안 바뀌었어?
뭔 소리야? 난 얼마나.
어?
야, 여림아, 너가 아무래도 대화가 안 통한 거니까 너희 언어로 해줄게.
어? <laughs> 죽여버린다, 서이야. 야. <laughs> 야.
자, 내가 한묘휘. 이거 누군데?
저는 이한. 와.
그래, 여성 옷 입은 이한이.
Good.
여성 옷이 두 명 있네.
나 앉아있는데요 지금?
그럼 너라고 대답을 했어야지! 이놈아!
나 아까 이효리 불러서 난 이효리 했잖아.
죽여! 이 쓸모없는 놈! 어?
어?
마음에 안 들어서 처음부터 이 돼지 같은 놈.
야, 야, 이 야, 너.
<laughs>
응.
그럼 우리 저기 앞에서 밥 먹고 있을까?
음, 저희는 어, 동구 앞에 있자. 어, 우리 동구 앞에 있자.
이거 뭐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비싼 거, 맛있는 거.
괜찮아.
오케이. 우리
근데 이거 랭
젠장, 체력 딸려.
누가 여기까지 쫓아왔는데 여림이네.
월 따따딸
뭐야?
가자.
사라졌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아, 안돼! 십구 금 오지마! <laughs> 어쩌지 마!
좀이 그래.
원래 그런 게임이라 어쩔 수 없어.
이거 설정 못해요?
잠깐만.
옷 입는 거?
이한이 형!
응?
쇼쇼쇼.
안녕.
이 대일 중이야, 빨리 와.
기다려봐, 기다려봐.
심지어 한 마리 족장이야.
나 뭐로 버섯 먹음.
아, 누가 나 때린다. 아, 저 하필 여자야!
아.
<laughs>
걔들 재밌게 산다.
나 화살 주웠어.
그니까 테이프다.
아, 슈밤 살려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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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장 죽어!
<laughs> 누나 빡빡이네.
족장 죽어!
야, 나 딱박이라고 놀리면 안
순하게 생겼다.
으아!
돼.
아니, 누나 되게.
너 딱!
아, 저기구나.
저, 어,
아, 씨, 깠다, 진짜.
눈 감고 가는 중.
진짜 깠다.
아, 야, 소름 끼쳐. 어우, 씨, 소름.
어우, 어우.
어, 소름 돋아. 어, 소름 돋아. 어, 소름 돋아.
나
아우,
소름 돋아?
배고플 때.
그거 참 안 됐네.
예.
배고프다고?
뭐요?
그거 참 안 됐네.
네,
자, 자, 레크야,
스낵바 먹어.
어딨어, 이
여기.
맛있겠다.
오빠? 이거지.
나 아닌데?
야,
음, 어, 어디?
스낵바. 먹구나, 거기.
여림이가 누구세요?
나 아닌데? 나, 나 아직 안 올라갔어.
<laughs> 구라치지 마.
어떻게 알았지? 위로 올라가는 중인데. <laughs>
<laughs> 능청 맞은 게 아주 그냥 오빠임.
아, 이러고, 이러고 갈란다.
쭉 가, 쭉 가.
야, 옆으로 가라, 부산아.
야, 겨울아, 생각해봐. 여기서 나가는 곳 없으면 그냥 숨막혀 죽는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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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저런 비좁은 데 지나가다가 다리나 그런 거 끼면 죽는다 그냥?
빨리 와, 빨리 와.
아,
아, 스탑!
빨리 와, 빨리 와.
아, 천, 천장 보고 갈래. 아,
미친!
다시 쭉 와, 쭉 와,
와, 진짜 개 소름 끼침.
어때?
어,
올라와.
나, 나 브리핑 잘하지?
어.
저 쓰레기 죽여도 돼.
아, 어, 아무것도 안 보여, 부산아.
여기 이키 이키.
이거 가, 다 깔가면 한번 통로
여기 봐봐.
오.
이키 누르는 거 있어.
음.
어, 움찔움찔거려.
눌러도 돼요? 어 뭐야, 누가 눌렀는데?
어, 눌러.
어?
어.
누구야?
<laughs> 미안.
이여림이다.
야, 여림아!
여림아, 네가 스토리 보지 말라고.
아, 이 누르는 거 있다길래.
아이고.
여림아!
야, 나, 나도 한번
에헤.
아유.
물어보고 왔는데 넌 뭐야 도대체?
어?
아이, 눌러 이러길래.
여름이
<laughs> 타 죽는데?
내가
나만 스토리 보여?
<laughs> 애, 애
그건 아니지?
내가
보면서 소리 지르는 것 같잖아 이러니까 씨발.
<laughs>
누가 작살총 들고 있는데 내 앞에서?
어? 여기 삐록 하면서
어?
여기 이제 넣으라고. 오른쪽 페이지에 위에서 세 번째 거 누르면 할 일 목록이라고 있거든? 새로운 재물 찾기라고 떠. 아니 어차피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너무 멀찍인 것 같긴 한데 좀만 가까이 갈까?
천천히 가.
살짝 거리두기 개쩐다.
에헤이.
새로운 재물이다.
아, 근데 잘 만들긴 했다.
어, 본다 본다.
우리는 앞에 가서 지켜보면 돼. 자, 우리 다 여기 환영해 줍시다.
안녕하세요. 아픈 소리 나는데? 아이, 누가 꽥 때려. <laughs>
이게 어디 어른한테 싸가지 없게 삿대질이야 뒤질라고.
이래서 페인트칠한 거네. 얘가 그린 그림이잖아, 내리. 해가지고 빨간색 사람이잖아. 그래서 페인트 칠해서 아빠인 줄.
어.
오.
갑자기 소리 지르는 내가? 어, 입에 뭐 나온다.
어머, 뭐야?
어!
불 붙일 준비합니다.
왜, 왜 소리 소리 조절을 했는데 얘들은 크네?
아우.
오,
Windmill 하는데
오, 씨, 사거리
회오리!
갑자기?
개넓어.
회전 회오리!
Windmill 하는데 갑자기?
아, 혼자 피데스티나 존나 하네?
아니 아니 windmill 한다니까 <laughs> 비보잉이 하냐?
어우씨.
우리가 일곱 명이나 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긴 해.
아, 길막!
저거 어디 가노?
아, 아, 아,
Windmill! 우후!
야, 부산이 너무 좋아한다.
아,
Windmill한다.
누가 불 붙였는데?
<laughs>
아오. 얘 갑옷 없으면 확실히 갈리겠다. 아이고, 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나 이제 갑옷 한 칸밖에 안 남았다. 오.
아, 너 나한테 왜 이러니?
어, 갈린다, 갈린다, 갈린다.
빨리 잡아 빨리. 나 활 없어.
어, 끝났다.
어, 됐다.
오, 사지분해 당했다.
그래도 갑옷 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자, 이거 이한이 형 들어. 어.
이한이 오빠 들고 있지?
가자.
가자.
갑시다.
이거든.
물리현징 미르친.
아들내마, 여친 만들어줄게.
미친. 여친 그냥 갈아버리네?
거, 여, 여친을 가른데요.
아빠가 염동술도 쓰는데?
근데 잔인하다.
응.
자, 여기 옆에 영어.
아이고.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꼭 누르래.
여기 여거 여. 어.
Live sample required.
살아있는 게 필요하다는 것 같은데?
살아있는 샘플이 필요하대. 이한이 오빠가 가야 돼.
안 내려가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내려가서 뭐 갖고 올 내려가면 뭐 있던가?
까까 있나 까까?
뭐가 있긴 없는 것 같아.
뭐 누가 떨어졌는데요.
스포트라이트 있고. 어?
누가 큰
뭐 먹을 건 없어 보이는데?
어?
결심했는데 방금.
진짜 누가 떨어졌는데?
어, 누가 큰 결심했는데.
어. 여림이 같은데?
누군데?
미안, 떨어졌어. 저기 길 가다.
말을 해! 그러면 <laughs> 떨어졌다고 씨발.
자, 여기야. 자, 여, 여.
오, 헉, 우와.
<laughs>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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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나가네.
오. 이야.
이게 산 위에 뭐가 있었나 보다.
눈 온다. 어, 천장 봐봐, 천장 봐봐. 눈 쌓여.
어, 진짜?
오, 진짜네?
오, 쌓인다.
안 쌓이는데?
야.
진짜네?
어?
쌓여.
뚫리는데요.
사라지는데 바로?
우와.
야, 여기 서 있을 수 있나? 아, 못 서 있네.
어, 여기도 뚫리는데요.
어, 그러네. <laughs> 에휴,
<laughs> 다 뚫리는데요.
오, 뭐야 이거?
야, 공사 또, 에휴, 아니네.
자, 엔딩이 두 가지야.
맞아.
아, 이거 기능을 꺼버리거나 아니면은 저 비행기를 추락시키거나구나.
어, emergency shutdown. 비행기 추락시켜서 살아있는 샘플을 얻는다던가 아니면 아예 부셔버려서 다른 희생자 안 나오게 해버리던가 두 가지 중 하나 고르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아들 때문에 이 고생을 했단 소리잖아.
그치.
그쵸?
정답.
그럼 만약에 이걸 고르면 그 개고생이 아무것도 없던 걸로 되네?
정답.
어, 그쵸?
그치.
아들 없이도 잘 살 것 같은.
근데 비행기를 해서 새로운 생존자를 가져.
<laughs>
있잖아.
레크야, 레크야, 일로 와봐.
어?
지금 아들 없어지면은 그냥 새엄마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미치.
이제 구할 수 있어?
어, 씨발, 그것도 맞네. <laughs> 어떡하지? <laughs> 갑자기 고민이 되는데.
<laughs> 음,
그냥 비행기 추락시키고 거기서 새엄마 찾아.
어? 행사하는 애야.
근데 레크야, 내가 비혼주의자야.
응?
에이씨.
어, 하지 마, 씨.
그래, 나 이거
왜
아들 어케 났노?
누른다.
물어본 거야?
누른다, 누른다.
왜 물어본 거야?
어, 아들 어케 났노?
눌렀어?
누른다. 누를, 누를게요.
고개 돌리면 안 되니.
어, 이건 다 같이 보네.
Emergency shutdown.
어,
아, 이 와중에 또 배고프네.
뭘 뽑나?
아, 아, 허리야.
어,
아, 허리야.
어,
어, 망설인다.
아.
아, 아, give me alone. 아.
근데 이걸 하면 아들이 죽잖아, 그지?
음.
그치.
예.
여기 콘센트 한 거 뺐어.
<laughs> 점수 나와, 씨발.
이런.
<laughs>
꺼져. 음,
아타 나한테.
밖이다.
어, 나왔다.
어, 눈 왔다.
아, 추워.
아, 여기 산쪽이네.
이거 겨울지형이야, 그냥.
누나가 왔어?
어?
오,
어, 눈이다.
어, 이거 다 같이 나갈걸.
아들을 잃은 슬픔을 안고
이게 뭐야?
어.
비혼주의자가 되었다.
오.
우리 아들 못생겼네.
우리 아들 못생겼네. 이하고 앉았네. 아, 라이트 소리
<laughs> 불 켜는 소리 왜 이렇게 많이 들려, 씨발.
라이터 왜 이렇게 많이 켜? 아, 미치겠네. Delay 있어가지고.
아씨, 물 묻어서 불이 잘 붙지도 않네. 아, 붙었다.
어,
아, 안 뜨겁나? 개 뜨거울 텐데 저거.
그러니까.
아버지잖아. <laughs>
아,
아, 추워, 씨발.
아.